우리가 보험금 지급받을 때 보험사에 사인해줘야 되는 경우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상대방 보험사에 사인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내가 가입한 실비나 생명보험, 손해보험에서 조사가 나왔을 때 사인해줘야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꼭 기억해 놓으세요. 누구든지 한 번은 보험이 들어가 있으면 보험금을 청구하잖아요. 기억 꼭 해놓으셨다가 아무 때나 사인하지 마시고 꼭 구별해서 하시면 됩니다. 매일 저녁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이 질문도 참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사인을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우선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이나 실손이나 마찬가지지만 한 번에 청구했을 때, 아니면은 고액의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아니면 가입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청구했을 때는 꼭 조사가 나오죠. 직접 조사 나오는 보험사는 없습니다. 전부 보험사에서 손해사정 업체에 위임을 해서 그 손해사정 업체에서 조사가 나오는데요. 이 손해사정 업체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맡기고 위임하는 그런 손해사정 업체는 아니에요. 십수년 전부터 보험사하고만 거래해온 보험사의 하청업체, 하청 손해사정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보험사의 자회사인 손해사정 업체거나요. 그 손해사정 업체는 보험금 청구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초기 보고서, 중간 보고서, 종결 보고서를 작성해서 올리고 그 대가로 보험사의 손해사정 비용을 받는데요. 우선 보험금을 접수하고요. 조사 안 나오고 지급될 보험금은 3일 이내에 지급됩니다. 왜냐하면 3영업일 이내에 지급이 돼야지 이자를 발생 안 시키거든요. 그리고 조사가 나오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한 3영업일이 지나면 연락이 오죠. 손해사정 업체에 위임했다. 그리고 그 손해사정 업체에서 아마 연락이 올 겁니다. 연락 와서 아마 제일 처음 하는 말이 질문답서를 받아야 되고, 몇 가지 물어본 후에 병원 의무기록이랑 의사소견서를 받으려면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만나자 합니다. 이제 만나면 물어보기 시작하죠. 어떻게 아팠냐, 언제 병원 갔냐, 이전에는 어느 병원 갔냐. 그리고 그 질문답서에 사인을 하고, 그 다음은 정보 제공 활용 동의서랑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위임장에 각각 사인을 받아갑니다. 우리가 10년 전에는요, 병원 의무기록을 다른 사람이 발급받으려면요, 위임장에 인감도장이 찍혀야 되고 인감증명을 첨부해야지만 의무기록이나 의사소견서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엄청 간편해졌어요. 신분증만 있으면, 그것도 사진 찍은 거 복사해서 그 신분증만 있으면 사인한 동의서나 위임장으로도 전부 다 의무기록이나 소견서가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동의를 해줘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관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 약관 내용을 살펴보면요, 보통보험약관 제8조 보험금 지급의 절차 부분에 있습니다. 6항을 보시면요, 보험금 지급 사유와 관련하여 의료기관, 국민건강보험공단, 경찰서 등 관공서 등의 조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보험사의 서면에 의한 조사 요청에 동의하여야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동의하지 않았을 때는 사실 확인이 끝날 때까지 보험회사는 보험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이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때 조사 요청에 동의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보험금을 이자 없이 무기한 연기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서면에 의한 요청 동의는 해줘야 되겠죠. 그 동의가 바로 의무기록 열람 요청이라든지 아니면 경찰서 등의 정보공개 요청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항을 보면요, 보험사는 이 조사 요청 시에 조사 목적이나 사용처 등을 명시하고 설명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 정보 제공 활용 동의서 사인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사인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이건 약관에 명시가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단 다음 항에서 조사 목적이나 활용 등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사용처나 어느 병원 어느 병원 갈 거다는 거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듣고 그 열람 동의서에 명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동의를 안 하게 되면요, 보험사의 조사가 이루어지질 않잖아요. 그렇게 되면 보험금만 지급이 늦춰질 뿐이에요. 동의를 하시되 내 동의서가 어디에 쓰여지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보험사에서 국민건강보험 급여 내역이라든지 국세청 연말정산 자료에서 의료기관 이용 내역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약관에는 그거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의만 하면 되지 내가 굳이 발급받아서 보험사에 줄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같은 경우에는요, 동의한다고 해서 보험사가 가서 절대 서류 발급 안 됩니다. 단 이거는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동의들을 안 해서 보험금이 지급이 안 됐고 그로 인해서 소송을 간다면요, 이 자료 등은 전부 오픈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공서나 국민연금관리공단 등의 법원을 통해서 문서송부 촉탁 신청을 해버리면 재판 중에는 모든 자료가 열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재판을 가면 이런 자료들은 전부 다 오픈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고려를 한 상태에서 내가 직접 사인을 해줘야 된다, 동의를 해줘야 된다라는 서류, 그 서류가 뭔지를 명확하게 알고 동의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동의를 해줘야 되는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보험사에서 내미는 서류 중에 절대 사인을 하면 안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면책 동의서나 뭐 지급확인서 이런 명칭을 갖다 붙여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서류를 갖다 들이미는 보험사들이 있어요. 그 내용을 보면요, 보험금도 안 주고 동의한다. 자, 고지의무 위반했기 때문에 해지함에 동의해라. 자, 이런 사유로 돈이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부지급에 동의하세요. 아니, 해지하고 부지급할 거면 동의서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해지시켜버리고 부지급해버리면 돼요. 근데 이 동의서를 받는 이유는요, 앞으로 절대 소송을 제기하지 못하게 하게끔 보험사가 선방치는 겁니다. 물론 내가 예를 들어서요, 후유장애 보험금을 1,000만 원을 청구했어요. 근데 장애에 대해서 보험사하고의 이견이 있어서 한 500만 원의 절충을 하고 합의를 하고 그 합의된 금액에 동의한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소송 제기하지 않겠다 라는 동의서는 합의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꼭 단서는 달아 놓으셔야 돼요. 지금 현재 장애 상태가 아닌 더 확대된 장애로 발전됐다 라고 한다면은 그 보험금은 다시 청구하겠다. 자, 그럼 이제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요, 보험사가 요청하는 서류들이 있죠. 정보 제공 동의서라든지 아니면은 의료 자문 동의서라든지 아니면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라든지 이 서류 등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걸 말씀드리기 앞서서요, 블로그나 카페 아니면 다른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요, 절대 동의해 주지 마라, 의무기록도 줄 필요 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결국 사고 사실과 그로 인해서 손해를 봤다는 거에 대한 입증은 우리 측에서 해야 됩니다. 결국 내가 1,000만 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왜 1,000만 원인지를 서류의 입증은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민원 넣으면 무조건 해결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해결되는 경우 있죠. 그게 보험사의 아킬레스건이고 약점인데요. 그래서 아마 해결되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민원 넣었는데 보험사가 그래 한번 해보자 라는 식으로 반대로 소송 제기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라고 제가 47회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의무기록 열람동의서라든지 아니면 자문동의서에 사인을 하냐 안 하냐는 우리가 보험사 담당자하고 합의하는 과정에서요, 합의 스킬로는 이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원칙적으로 만약에 추간판 탈출증이다 아니면은 인대파열이다 라고 하면은 그 추간판 탈출증이나 인대파열에 대한 사실에 관한 입증은 우리 측에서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원칙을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의무기록 활용동의서 말고 자문동의서라고 있는데요. 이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요, 자동차 보험회사의 담당자하고요, 어느 정도 금액선, 장애 유무선에서 협의가 되기 전까지는 자체 의료 자문에 대해서는 동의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보험사의 보상과 담당자들이 의료심사팀의 눈치를 보거든요. 왜냐하면 의료심사팀에서 어느 정도 장애가 결정돼야지 그 금액을 산정해서 이제 합의로 제안을 하고 이렇게 협상을 하는데요. 만약에 그 의료심사팀에서 장애가 없다라고 나오면은 담당자 선에서도 뭔가 할 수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런 자문 동의를 하기 전에 어느 정도 담당자하고 장애에 대한 금액적으로 협의를 거치고 나서 그 담당자한테 그렇게 결제 받아오라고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아니면 보험사한테 처음부터 강력하게 주장할 거면은 내가 소견서 미리 다 받고 후유장애 진단서 전부 다 받아서 보험사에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좋은 주제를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